너무해, 우수진.
과장님, 쟤 왜 포포랑 눈싸움을 해요?
수진이한테 혼났나? 가자.
수중드론은 수심이 깊고 조류가 빠른 수중 어디에서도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있지?
아니요?
네가 이렇게 찌질하니까 헤어진 거야. 이거 봐. 음파 탐지기랑 고성능 카메라로 이렇게 깊은 곳까지 탐지가 가능하네. 너보다 낫네.
야, 너도 나 찌질해 보이냐? 아, 너도 내가 찌질해 보이냐고.
쟤는 왜 포포한테 짜증을 내요?
기분 안 좋은 일 있나? 가자.
사무실에서 현장 가스 농도 확인했지?
네, 정상이었어요. 스마트볼도 한번 던져볼게요.
가스 점검 결과 안전 수치입니다.
정확해요?
정확하죠. 산소는 20.9, 일산화탄소는 0%, 황화수소도 0%입니다.
네. 잠깐. 무슨 소리 안 들려?
무슨 소리요? 오, 놀라서 그만.
뭐, 귀신이라도 왔을까 봐?
아니, 그게 아니라 어제 그 뉴스에서 이런 곳에 멧돼지가 출몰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멧돼지?
아, 진짜라니까요.
여기에 무슨 멧돼지 이상한 소리야!
이건 무슨 뜻이에요?
뭐가? 놀라서 그런 거야.
선배, 안 무섭다면서요?
야, 이건 그냥 반사작용 같은 거야. 뜻은 무슨 뜻?
좋아하면 좋아한다, 싫어하면 싫어한다, 뭐 말을 해요. 왜 말을 안 해요?
야, 나도 안 좋아해.
거짓말하지 마요. 다 알아요. 선배 나 아직도 좋아하는 거 다 안다고요. 다 알아요.
누가 누굴 좋아해? 아, 너 때문에 괜히 나까지 놀랐잖아.
아, 이것도 저 때문이에요? 아니, 맨날 나만 구박해?
구박이 아니라 사실이 그런 거지. 너는 맨날 인정을 안 하더라.
아니, 누가요? 저 정동영 사나이 중에 사나이인데.
아, 진짜.
형. 형. 이렇게 놓칠 거야?
저번에는 용기가 부족해서 선배를 잡지 않고 놓쳐버렸어. 그래, 이번에는 용기를 내보는 거야. 왜 다리가 안 움직이지?
형, 할 수 있어!
맞아, 할 수 있어, 포포. 선배, 할 말 있어요.
할 말이 뭔데?
저는 모든 재해로부터 선배를 안전하게 지키고 싶었어요. 선배를 아직 좋아하니까. 찌질이가 아니라 선배를 사랑하는 한 남자 정동영이니까.
선배를 처음 본 순간 스마트 안전 울림소리가 들릴 때부터 제 심장도 같이 뛰었어요.
야,
이렇게 선배를 계속 보면 제 심장이 이렇게.
아, 이럴 때만 남자 같다니까 정말.
그럼 우리 이제 다시 만나는 거예요?
그래.
과장님, 열화상 카메라로 바꿔주세요.
오! 멋지다, 정동영! 브라보! 얘네 뭐야? 둘이 비밀로 사귀고 있었나 봐.
아직도 선배만 보면 이렇게 심장이 울리잖아요.
좀 빠르네. 야, 근데 로봇개가 왔다는 건 멀리서 누가 조종했다는 소린데 누가 우리 지켜보고 있던 거 아니야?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창피해. 야, 너 다 알고 그랬지?